흙먼지를 일으키며 그는 다시 돌아왔다. 오늘의 사자성어는 권토중래. 한 번 실패했지만 다시 도전해 승리를 꿈꾸는 자의 이야기입니다. 권은 말아 올린다. 토는 흙, 중은 다시, 래는 돌아온다. 다시 말해서 흙먼지를 말아 올리며 다시 돌아온다. 실패에 굴하지 않고 재도전하는 사람을 찬양하는 말입니다. 이 표현은 당나라 시인 두목의 시 제오강정에서 유래했습니다. 강동엔 인재가 많았거늘 항우가 흙먼지를 일으켜 다시 왔더라면 결과는 어땠을까? 시인은 패장 항우가 자결하지 않고 다시 싸워보았더라면 천하의 운명이 달라졌을지 모른다며 그 한 번 더의 가능성을 노래했습니다. 오늘날도 권토중래는 살아있습니다. 사업에서 실패한 CEO가 다시 일어나고 큰 부상을 딛고 복귀한 스포츠 선수, 시험에 낙방했지만 다시 도전한 수험생. 그들은 모두 흙먼지를 일으키며 돌아온 사람들입니다. 그 이름이 바로 권토중래입니다. 권토중래, 흙먼지를 일으키며 다시 온다. 진짜 용기는 처음의 도전보다 두 번째 도전에 담겨 있습니다. 포기하지 마십시오. 당신도 언젠가 권토중래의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.